옛적에 선지자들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아, 오늘 아침에는 이 히브리서의 처음 시작 부분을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나오고 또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도 어, 이 세상에 오셔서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증거하셨다는 거죠. 예수님도 친히 아버지께서 내게 다 이르신 말씀을 너에게 증거한다. 이렇게 자주 요한복음에 보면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계속하여 말씀에 오신 하나님이시요, 지금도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가서도 계속해서 그의 백성들과 말씀으로 교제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해 오고 계신가? 첫째로 하나님은 피조세계를 통해서 말씀해 오고 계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진술하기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삼라만상의 피조세계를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그의 창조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어떤 질서, 생명의 법칙과 생명의 조화, 이 모든 만물의 조화, 이런 것들을 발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구라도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그의 지혜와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피조세계를 통해서 그의 존재를 알리시고 또 사람들에게 그걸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를 봐라. 나의 능력을 봐라. 나의 크고 광대함을 보라. 우주를 바라볼 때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하게 되잖아요. 야, 크시다.
또한 하나님은 어, 세상 역사의 전개 과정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지. 나라와 가문과 개인의 흥망성쇠와 기륭, 길흉화복의 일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도덕 법칙이라든지 역사를 운행하시는 그 법칙, 모든 일들을 만사의 최종적인 하나님의 어떤 지향점, 역사의 어떤 종결점, 목적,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포악한 나라가 잠깐은 흥왕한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추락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부패한 나라도 망하게 되고, 인간 역사에 영원한 영광이 없다. 이 세상은 결국에는 다 무너진다. 이런 것들을 강한 나라가 일어났다가 망했다가 또 성하게 되었다가 쇠약하게 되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죠. 도덕적으로 악한 자, 교만한 자, 부패한 자가 결국은 망하고 낮아지고 수치를 당하고, 도덕적으로 반면에 의롭고 겸손하고 또 선을 베풀고 부지런한 이런 선을 가지고 베푸는 이런 사람들은 또 하나님이 흥왕하게 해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역사의 운행 법칙, 혹은 나라나 사회나 가문이나 개인의 삶에 하나님이 정하신 도덕 법칙이나 삶의 그 흥망의 어떤 성쇠의 그 법칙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아, 저 사람 보니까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아, 저 사람 보니까 고난이 많지만 끝까지 의를 지키고 또 저렇게 마음의 양, 마음을, 마음의 진실함을 따라 살더니 결국에는 높아지는구나. 저렇게 사는 이 말년이 참 아름답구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걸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사람의 양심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셔요. 하나님 각 사람 안에 작은 심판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이 양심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내면 속에 양심이라고 하는 저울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자기 자신을 달아보는 거죠. 이건 인간의 품격으로 할 수 있는 일이다, 아니다. 이건 떳떳한 일이다, 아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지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결국 벌을 받고야 말지. 양심이 이렇게 경고함으로 자기 악행을 자제해야 만들지. 선을 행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내가 이렇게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그리고 이를 통해서 마음의 양심의 교훈을 따라 살아감으로 만족을 얻게 돼요. 이게 참 삶의 보람이다 라는 행복을 느끼기도 하지.
그래서 만민의 심판날이 도래하게 되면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도 그 율법이 없이도 양심의 소리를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이르기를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 어, 율법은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그랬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심판날에 심판을 당하는데 그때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받은 것은 없지만은 하나님이 직접적인 말씀에 계시는 받지는 못했지만은 양심을 하나님이 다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거죠. 이렇듯 하나님은 직접적인 말씀 계시를 받지 못한 이방 사람들에게도 손수 지으신 피조세계의 그 광대함과 아름다움과 생명, 그 질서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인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 행하시는 손길, 섭리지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말씀하시고 계시고 또 인간 안에 심어놓으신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지금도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clears throat> 택하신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과 주변 열방에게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를 보내셨지요. 예를 들어 모세, 또 다윗, 또 엘리야, 엘리사, 혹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또 호세아를 비롯한 여러 소선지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의 여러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막 말씀을 하시고 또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이방 나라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굉장히 많이 말씀을 했어요. 모압, 암몬, 블레셋 혹은 뭐 어떤 아람 나라 혹은 세계의 큰 세계 제국을 일으켜 주실 것과 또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아, 그러나 이제 궁극적인 인류 전체의 운명을 바꿀 일에 대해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는 이제 선지자들 중에 그 선지자인 바로 보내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증거를 하셨죠. 그를 통해서 모든 인류니 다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 구원의 도를 말씀을 하셨고, 또 그 이후에 우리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그가 보내신 성령을 통해서 사도들과 또 신실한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성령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태초부터 말씀에 오신 분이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에 계심을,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셔야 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그래서 피조세계와 과거 역사의 사건이나 오늘날 일어나는 세계의 각처의 사건들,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양심을 통해서도 너 이러면 안 돼. 이렇게 너 이렇게 하는 건 참 잘한 일이다. 만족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마음의 귀를 열어두고 어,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시는 교훈, 경고, 위로, 인도, 지혜의 가르침들을 듣는 자가 되어야 돼요. 성경을 기록된 말씀은 과거 뭐 수천 년 전에 기록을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요. 예를 들면 모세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 년 전에 기록을 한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지금도 과거 역사 속에 하신 말씀도 때로 성령이 우리에게 귀를 열어주시고 들려주시면 지금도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시는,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귀를 열어 들을 줄 알아요. 어린 사무엘이 성전에서 누워 자고 있을 때 하나님이 세 번이나 그를 불렀어요. 사무엘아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이제 뭐 한 번도 하나님 말씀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나를 부르나 보다 하고는 아, 일어나서 쪼르르 달려가서 엘리 제사장에게 불렀습니까? 이렇게 어린 사무엘이 말하면 세 번이나 그래도 이제 똑같은 말을 하고 달려오니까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는가 하고는 가르쳐 주지요. 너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라고 가르쳐 주죠. 지금도 우리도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린 사무엘처럼 딴 데 마음을 두거나 또 여러 뭐 세상 소리도 많고 내 마음, 내 육신의 소리도 많이 들리고 하니까 못 알아들을 때도 많고 어, 들으려고 안 하니까 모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귀를 열어놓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고 어, 이런 어, 세상의 여러 일들 혹은 세상에 하나님 만드신 여러 피조세계, 또 우리 자신 안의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진리에 기록된 말씀, 또 성령의 여러 가지 감화 감동의 말씀도 항상 들을 준비를 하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오는 가르침이 더 깊어지고 선명해지고, 그래서 그 인도함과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